지민은 최근 케이팝 센터에서 일 위에 올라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소식은 글로벌 팬 투표 사이트 다뱀의 팝에서 이월 십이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 실시한 케이팝 센터 톱 오십 설문조사 결과에 따른 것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메인 댄서이자 리드 보컬인 지민은 그룹 내에서 현대무용 전공자로서 독보적인 댄스 실력과 더불어 순수 예술과 힙합, 마샬 아츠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역량은 단순히 팀 내에서뿐만 아니라 케이팝 퍼포먼스의 레벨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중추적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지민의 강력한 보컬과 댄스 실력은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켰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중저음부터 초고음까지 넓은 음역과 독특한 음색은 대중의 귀를 사로잡았으며 그는 분량에 관계없이 보컬과 댄스에서 킬링 파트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그의 퍼포먼스는 멤버들 사이에서도 극찬을 받았으며 그의 대표적인 곡들과 무대는 케이팝의 중심에 그를 자리잡게 했습니다. 이에 앞서 그는 퍼펙트 맨 커버 무대와 이천십팔 부채춤 퍼포먼스로 케이팝의 레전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게다가 지민은 케이팝 센터로서의 역할을 확고히 하기 위해 여러 글로벌 방송 및 미디어 매체에서 그를 중심으로 한 송출 및 게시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페이스 앨범의 타이틀곡 Like Crazy로 한국 솔로 가수로는 최초로 빌보드 핫백 일 위에 오르는 등 솔로 활동으로도 세계 음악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가 군 복무 후의 활동에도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민은 최근 케이팝 센터에서 일 위에 올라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소식은 글로벌 팬 투표 사이트 다뱀의 팝에서 이월 십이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 실시한 케이팝 센터 톱 오십 설문조사 결과에 따른 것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메인 댄서이자 리드 보컬인 지민은 그룹 내에서 현대무용 전공자로서 독보적인 댄스 실력과 더불어 순수 예술과 힙합, 마샬 아츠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역량은 단순히 팀 내에서뿐만 아니라 케이팝 퍼포먼스의 레벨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중추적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지민의 강력한 보컬과 댄스 실력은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켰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중저음부터 초고음까지 넓은 음역과 독특한 음색은 대중의 귀를 사로잡았으며 그는 분량에 관계없이 보컬과 댄스에서 킬링 파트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그의 퍼포먼스는 멤버들 사이에서도 극찬을 받았으며 그의 대표적인 곡들과 무대는 케이팝의 중심에 그를 자리잡게 했습니다.
이에 앞서 그는 Perfect Man 커버 무대와 이천십팔 부채춤 퍼포먼스로 케이팝의 레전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게다가 지민은 케이팝 센터로서의 역할을 확고히 하기 위해 여러 글로벌 방송 및 미디어 매체에서 그를 중심으로 한 송출 및 게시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Face 앨범의 타이틀곡 Like Crazy로 한국 솔로 가수로는 최초로 빌보드 핫백 일 위에 오르는 등 솔로 활동으로도 세계 음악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가 군 복무 후의 활동에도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